안녕하세요. 구월 월간 주도연의 진행을 맡게 된 주성진입니다. 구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구월 소식입니다. 구월 일일 주일에 홍석균 부장집사님의 인도로 원래 기도회가 있었습니다. 네. 새로운 지파로 지파 모임을 가진 지 한 달이 되었습니다. 지금 지파에서는 매일 요한복음 묵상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. 바쁜 와중에 꾸준히 묵상하는 게 어렵긴 하지만 매일 요한복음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마음을 함께 키워나가는 지파 모임이 되면 좋겠습니다. 구월에 대학생들은 개강을 했고 이제 연말이 다가오면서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들도 많은 긴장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삼 개월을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함께 걸어나가는 카르포스 청년부 되면 좋겠습니다. 구월 월간 주도연 주성진이었습니다. 빠빠이.